자, 그 다음에 이제 부분집합을 그냥 구하는 건 이제 이 공식은 이제 이해 갔지. 그치? 근데 우리 뭘 하고 싶으냐면, 막 이제 문제가 이런 식이야. A란 집합이 뭐 1, 2, 3 아까 이거였어. 근데 A의 부분집합 중에서 1을 포함하는 것만 구하라고 할 수도 있겠지. 하는 부분집합. 그치? A의 부분집합 중에서 원소 1을 포함하는 부분집합만 구하래. 그럼 일단 누가 있을까? 일단 1 하나를 갖고 있는 애가 있겠지? 원소 한 개짜리. 그 다음에 원소 두 개짜리 1, 2를 포함하는 거, 1, 3을 포함하는 거. 그 다음에 전체 다 포함하는 애. 그치? 그러면 이렇게 몇 개야? 세 개, 네 개잖아. 그럼 얘를 이제 할 때마다 이렇게 다 찾아서 쓰기는 아까 원소가 많아지면 힘들댔잖아. 그럼 이제 상황을 아까 마찬가지로 이해를 하는 거야. 너 왜 그러니? 응. 나오겠지? 다시 또? 응, 됐다. <laughs> 그치? 상황을 다시 이해하는 건데 아까 선생님이 지금 A 안에 부분집합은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개념으로 이제 해석을 해줬잖아. 근데 이거야. 자, 얘네들이 선택을 해야 되거든? 근데 1을 포함하려면 1은 반드시 어디에 들어가야 돼? 부분집합 안에 들어가야 돼. 그럼 아까는 선택이 두 가지였는데 이번엔 1의 선택은 몇 가지밖에 없어? 한 가지밖에 없지. 꼭 들어가야 되는 거야. 1을 포함해야 되니까. 그래서 한 가지. 그 다음에 2는 포함해도 되고 포함 안 해도 되는 거지. 얘는 선택이 두 가지야. 그러니까 이렇게 포함하는 애도 있고 포함하지 않는 애도 있잖아. 그러니까 두 가지. 3도 마찬가지야. 포함돼도 되고 포함 안 돼도 되는 거야. 그럼 얘도 두 가지. 그럼 얘는 2의 몇 승이지? 2승 이렇게 찾을 수 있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특정한 조건을 포함하고 있는 부분집합은, 그치? 아까 2의 n승계 공식에서 한 개를 제외시키면 돼. 그래서 요 2자는 어떻게 나왔냐면 2의 3 빼기 1승계에서 찾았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됐지? 그렇지. 그러면 이제 요거랑 마찬가지로 1을 포함하는 것도 이렇게 구하는 건데 만약에 3을 포함하지 않는 거를 구하라고 할 수도 있잖아. 않는 부분집합만 구하라고 해봐. 그치? 그러면 이것도 다 찾아보면 일단 3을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은 공집합 있어. 그 다음에 1만 있는 애, 또 2만 있는 애, 그치? 그 다음에 1, 2만 있는 애. 요렇게 있지 않을까? 얘네들의 원소 부분집합 전체 중에서 얘네들만 3을 포함하지 않는 애잖아. 그치? 그럼 얘도 이렇게 다 써서 하는 것보다 어떻게 생각하냐면 일단 1은 포함돼도 되고 안 돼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선택이 두 가지야. 그치? 근데 2도 포함돼도 되고 안 돼도 되니까 얘도 선택이 두 가지거든. 근데 3은 포함하지 않으려며. 그러면 3의 선택은 들어가지 않는다야. 그러니까 얘는 선택이 한 가지인 거야. 그치? 그래서 얘도 또 2의 2승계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럼 역시 얘처럼 마찬가지로 2의 전체 원소의 개수에서 포함하지 않는 원소를 뭐 했다? 뺐다. 이렇게 만들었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기본 예제는 이렇게 되는데, 자, 이제 원리를 다시 한번 써준 게 여기 있거든. 자, 이제 전체 부분집합 중에서 특정한 원소를 갖거나 갖지 않는 부분집합이야. 뭐 이런 식입니다. 자, A의 이제 집합 중에서 특정한 원소 K개를 반드시 포함하는 애들도 2의 n 빼기 k 승계야. 왜냐면 k개의 선택은 한 가지고 나머지 n-k개의 선택은 두 가지였거든. 그래서 2를 n-k번 곱한 거지. 그 다음에 뭐 특정한 m개를 원소로 갖지 않는 것도 마찬가지야. 그치? m개의 선택은 갖지 않아야 되잖아. 못 들어가니까 선택이 한 가지였던 거야. 근데 전체 n개 중에서 m개를 제외한 나머지는 선택이 두 가지였으니까 2의 n 빼기 m승계인 거지. 그럼 공식은 생각보다 쉬워. 2의 전체 개수에서 포함하는 것도 빼고 포함하지 않는 것도 빼고, 그치? 포함하는 거랑 포함하지 않는 걸 섞어서 내오면 둘 다 뺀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근데 이제 원리는 좀 이해해야 돼. 선택이 두 가지였는데 거기에 포함되려면 선택이 한 가지가 되는 거고 포함되지 않으려면 선택이 한 가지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다, 얘들아. 알았지? 자, 그렇다는 거야, 얘들아. 그래서 이 공식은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지. 그치? 근데 또 이제 이거 하나 더 해보자. 여기가 말이 조금 헷갈리는데 이제 4번 이제 집합 이렇게 나오기도 하거든. A의 원소 중 적어도 원소 특정한 적어도 특정한 원소 K개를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거든, 얘들아. 그치? 그러니까 적어도란 말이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원소 K개를 포함하는 애들. 그치? 적어도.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A란 집합이 원소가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이거 쓰였어. 그치? 근데 이제 이렇게 나왔는데 적어도 AB 두 개를 포함하는 거. 말이 좀 AB라고 설정이 안 돼야 되는데 적어도 두 개를 포함하는 거라고 할까? 이렇게 문제가 나왔다고 쳐봐. 적어도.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야 되냐면 적어도 두 개를 포함하는 거는 두 개를 포함해도 되고 몇 개를 포함해도 돼. 세 개를 포함해도 되겠지. 그치? 그러면 두 개 포함하는 거, 세 개 포함하는 거 다 찾을 게 아니라 차라리 전체에서 저 두 개를 아예 뭐 하지 않는 걸 빼버리자. 두 개를 포함하지 않는 걸 뭐 해주면 제외시키면 나오겠지. 그치? 그래서 얘네들은 공식은 전체 2의 n승계에서 2의 개를 포함하지 않는 n-k개를 포함하지 않는 걸 빼버리면 되는 거야, 얘들아. 알겠지? 그래서 이 표현 때문에 조금 헷갈리긴 하는데 적어도 두 개를 포함한다 하면은 두 개를 해도 되고 세 개를 해도 되니까 차라리 전체에서 그걸 반대 거를 빼주면 된다, 얘들아. 알겠지? 그래서 적어도 한 개를 포함하지 않는 걸 제외시켜주면 된다. 뭐 이렇게. 근데 이건 이제 국어 표현 때문에 좀 헷갈리니까 여기다 써놓고, 응. 잠깐만, 글씨 보이니? 규현아? 응, 그치. 한국말의 표현이 약간 헷갈리더라고, 얘네들은. 이게 왜 안 나가지? 잠깐만. 요즘 책들이 다 바뀌어서.
안 돼. 안 적으니까 졸리구나, 이나. 응, 다 적었어, 얘들아? 응, 그치. 그렇게 이제 얘기가 나올 수 있다. 알겠지? 자, 그러면 이제 방금 지금 공식은 조금 이제 얘 한번 들어보자. 자, 이거 봐봐. A 집합이 2, 4, 6, 8이야. 그치? 그러면 원래 이제 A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2에 몇 승계? 4승계 해서 몇 개가 돼야 돼? 2에 4승계에서 16개가 이렇게 돼야 되거든? 그치? 다 16개의 원소 집합들을 갖고 있어. 부분집합을. 근데 이제 얘네들의 부분집합 중 2, 4 몇 개를? 두 개를 반드시 포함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공식으로 쓰면 2에 4에서 포함하는 거 두 개를 제외시키면 된다고, 얘들아. 그래서 2의 2승인 얼마다? 4개다, 이렇게. 자, 원리는 알겠니, 얘들아? 그러니까 2는 선택이 한 가지야. 들어가야 되니까. 4도 선택이 한 가지야. 근데 6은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니까 선택이 두 가지. 얘도 선택이 두 가지였던 거야. 그래서 2의 2승인 4개. 괜찮지? 응, 그치. 그 다음에 8은 갖지 않는 거. 그러면 역시 2의 4승에서 8 원소 한 개를 갖지 않는 거니까 1을 빼주면 돼. 그래서 2의 3승개인 몇 개? 8개. 그치? 그래서 얘를 갖지 않는 거는 2, 4, 6만 갖고 있는 애들이거든. 그치? 그래서 얘는 두 가지, 얘도 두 가지, 얘도 두 가지 선택인데 8은 안 들어가야 되니까 선택이 한 가지였던 거지. 그치? 그래서 걔는 안 곱해도 된다. 이렇게. 됐어? 그럼 이제 모았어. 2에. 그 n개 4개였거든? 근데 2는 반드시 갖고 4, 6은 갖지 않는 데잖아. 그 2의 4승에서 갖는 것도 빼고 갖지 않는 거의 개수도 빼주는 거야, 얘들아. 그치? 그래서 2의 1승이 되니까 2개. 그럼 실제로 얘 어떻게 2개인지 되냐면 2를 가져야 되니까 2, 그 다음에 뭐야, 4, 6은 갖지 않아야 되잖아. 그럼 얘하고 2하고 8 이렇게 2개였던 거지, 집합 중에서. 그치? 그래서 이렇게 2개였던 건데 뭐 잘 찾으면 되는데 개수만 쉽게 이렇게 구할 수도 있다. 뭐 이 정도? 그치?